3월 30일 월요일 신명기 3장 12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2장에서 에돔, 모압, 암몬과는 다투지도 말라고 했었지요. 그리고 그들의 땅을 너희에게 주지 아니했고 그들에게 주었으니 그 땅을 차지하려고 하지 말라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을 향하여 갈 때 에돔, 모압, 암몬과는 평화를 가졌습니다. 그러나 헤스본 나라의 시혼 왕은 이스라엘이 그들의 나라를 통과해서 가나안 땅으로 가는 것을 허락지 아니했습니다. 그뿐 아니라 군대를 거느리고 나와서 이스라엘과 전쟁을 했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과 함께 하셔서 이스라엘이 대승을 거두었습니다. 그리고 그 땅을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신명기 3장에서는 바산 나라의 옥이라는 왕이 역시 이스라엘의 통과를 반대했습니다. 그래서 바산 왕 옥이 이스라엘과의 전쟁을 벌이지만 대패를 당합니다. 그래서 그들의 땅은 이스라엘 사람들의 땅이 되었습니다. 신명기에서 땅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조상들에게 약속하신 것입니다. 따라서 이스라엘이 땅을 차지하게 된 것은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된 것을 가리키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이스라엘이 땅을 차지하고 그 땅에 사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축복이요 구원이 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이 땅을 잃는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이요 형벌입니다. 참고로 오늘 본문 내용은 민수기 32장에 잘 나와 있으니까 시간 내서 한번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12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그때 우리가 빼앗은 그 땅은 내가 르우벤 사람과 갓 사람들에게 주었는데 그 영토는 아르논 골짜기 곁의 북쪽 아로엘에서부터 길르앗 산지 절반과 그 성들이었다. 길르앗의 나머지 절반과 옥의 왕국이었던 바산 전역은 내가 므낫세 반 지파에게 주었다. 바산에 있는 아르곱 전역은 르바임 사람들의 땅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므낫세의 자손인 야일이 그술 사람들과 마아갓 사람들의 경계에 이르기까지 아르곱 전역을 갖게 돼 그 땅의 이름을 자기 이름인 야일을 따서 지었는데 오늘날까지 바산을 하봇 야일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길르앗을 마길에게 주었다. 그러나 르우벤 사람들과 갓 사람들에게는 길르앗에서부터 내려가서 아르논 골짜기에 이르는 곳과 그 골짜기 한가운데가 경계가 되는데 암몬 사람들의 경계인 얍복 강까지의 영토를 주었다. 그 서쪽 경계는 아라바의 요단강인데 긴네렛에서 비스가 산비탈 아래의 아라바 바닷가 곧 염해까지다.
이스라엘 백성이 아모리 족속 헤스본 왕국 시혼과 바산 왕국 옥을 치고 그들의 성읍과 땅을 빼앗았어요. 민수기 32장 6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르우벤 지파, 갓 지파, 그리고 므낫세 지파의 2분의 1, 즉 반 정도가 모세에게 그 땅을 자기들의 기업으로 달라고 요구를 했습니다. 즉 아직 원래 목적지인 요단강 건너 가나안으로 가기 전인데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 므낫세 지파 사람들이 그 땅을 자기들의 기업, 즉 자기 지파의 몫으로 달라고 모세와 지도자들에게 요청한 것이지요. 물론 거기에는 나름의 이유가 있었습니다. 먼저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 등은 다른 지파에 비해서 가축을 많이 가지고 있었어요. 민수기 32장 1절에 보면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은 심히 많은 가축대를 가지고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풍부한 목초지인 요단 동편 땅, 즉 지금의 땅을 달라고 요청을 한 것입니다. 두 번째는 그 요청에 숨어있는 또 다른 이유가 있었는데요. 그것은 당장 눈앞에 있는 현실에 도취되어 요단 동편의 일에 참여하지 않으려는 이기적인 생각 때문이었습니다. 즉 이미 얻은 땅을 차지하고 그 다음 사역지에서는 빠지려고 했던 것이죠. 이것은 이스라엘을 개인주의와 이기주의로 몰아넣어서 이스라엘 전체를 분열하게 만들 아주 위험한 요구였습니다. 특히 르우벤 지파는 이스라엘의 장자 아닙니까? 따라서 맏형 집안이 끝까지 남아서 동생들 다 챙겨주기보다는 동생 지파들보다 먼저 땅을 차지하고 거기에 안주하려는 생각을 함으로써 이스라엘을 크게 혼란에 빠뜨릴 수 있는 요구를 한 것이지요. 다른 사람들이 피와 땀을 흘리며 가나안으로 나아갈 때 뒤에 앉아서 편히 쉬려고 하는 시도는 당연히 다른 형제들, 전 이스라엘 공동체를 낙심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따라서 모세는 이 요구가 몰고 올 위험을 충분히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의 요구를 들어줄 수가 없었습니다. 민수기 32장에서 모세는 그들에게 다음과 같이 거절의 이유를 제시하는데요. 다른 형제들이 싸우러 나가는데 너희는 자신의 안위를 위해 여기에 눌러 앉으려 하는구나. 이러한 태도는 다른 형제들을 낙심하게 만드는 결과를 초래할 것이다. 과거 출애굽 세대들도 가데스 바네아에서 불신앙적인 행동을 하다가 심판을 받았는데 너희 역시 그들과 똑같이 불신앙적인 모습을 재현하고 있다. 이런 안일하고 불신앙적인 태도는 이전 세대보다 더 심한 하나님의 진노를 일으킬 것이며 따라서 너희도 이전 세대보다 그 징벌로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게 될 것이다.
그때 그 일을 목격한 여호수아와 갈렙이 아직 살아있으므로 그들이 이 일에 대한 증거이지 않느냐 라고 말하면서 모세는 르우벤, 갓, 므낫세 반 지파의 요구를 다른 사람들 앞에서 나아가지 못하게 할 뿐만 아니라 그들의 요구는 다른 사람들을 앞으로 나아가게 못하게 할 뿐 아니라 결국 스스로도 망하게 만드는 결과를 가져올 것이기 때문에 거절합니다. 그러자 민수기 32장 16절 이하에서 세 지파의 태도가 바뀌어야 되는데요. 즉 그들은 태도를 바꾸어서 모세에게 세 가지 약속을 합니다. 첫째, 그들은 이곳에 자신을 위해 가축의 우리를 짓고 자신들이 떠난 뒤에라도 이 땅 거주민들이 공격하지 못하도록 안전히 거할 수 있는 요새화된 성읍을 건축하겠다고 했습니다. 두 번째는 그리고 난 후 자신들도 무장을 하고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 서서 이스라엘의 요단 동편의 기업을 다 차지할 때까지, 그 땅을 다 차지할 때까지 돌아오지 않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자신은 요단 동편에서 땅을 받았기 때문에 요단 서편에서는 그 어떤 땅도 받지 않겠다라고 합니다. 모세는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가 태도를 바꾸는 것을 보고 그들의 요구를 받아들여 조건부로 허락해 주었습니다. 즉 그들이 약속한 대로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다 차지할 때까지 그들이 선두에 서서 싸운다면 이 땅이 그들의 것이라고 한 것이지요. 그러나 만일 그들이 이 약속을 이행하지 못하면 하나님께 범죄하는 것이 되어 결코 용서받지 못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두 번, 세 번 그것을 확인했고 그들 역시 두 번, 세 번 그 약속을 이행할 것을 다짐했지요. 18절부터 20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내가 그때 너희에게 명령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 땅을 주어 차지하게 하셨다. 그러나 무장해서 싸울 수 있는 사람들은 너희 형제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앞서서 건너가야 한다. 그러나 너희에게 가축들이 많음을 내가 알고 있다. 너희 아내들과 자식들과 가축들은 내가 너희에게 준 그 성들에 머물러 있게 하라. 여호와께서 너희와 같이 너희 형제들에게도 쉼을 주실 때까지 말이다. 그들 또한 요단강 건너편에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시는 그 땅을 차지한 후에 너희는 너희가 소유하게 된 땅으로 돌아가라. 모세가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자손의 2분의 1에 해당하는 사람들에게 명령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들이 요단 동편 땅을 기업으로 받았기 때문에 이제부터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것은 그들이 전투에서 선두에 선다는 것입니다.
전투에서 선두, 선봉에 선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그것은 가장 위험한 자리에 선다는 뜻입니다. 그야말로 목숨을 내놓는다는 말이지요. 가장 먼저 죽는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즉, 이스라엘과 형제들을 위해 죽을 준비가 되어 있는 자리가 바로 선두요 선봉의 자리입니다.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자손의 반은 가나안 원주민들과의 전투에서 이스라엘의 선봉이 되어 싸워야 했습니다. 그래야만 요단 동편 땅을 온전히 부끄럽지 않게 차지할 수 있었던 것이지요. 이러한 모세의 명령에 대해 르우벤, 갓, 므낫세 자손들은 어떤 결단을 내렸습니까? 무장하고 가나안으로 들어갈 것과 전투의 선봉에 서서 싸우기를 결단하고 무리들 앞에서 공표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 약속을 지켰습니다. 우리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사람에게는 책임이 있지요. 특히 남들보다 먼저 되었거나 앞선 사람의 책임은 더 분명하고 큽니다. 교회든 사회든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 책임을 외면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 외면하는 것일까요? 책임에는 희생이 따르기 때문입니다. 먼저 된 사람이 책임질 때 다른 사람들과 더불어 살맛 나는 세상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에게 주어진 책임이 무엇인지를 생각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의 신분에 맞는 책임이 무엇인지도 생각하십시오. 여러분이 처한 곳에서 자신의 직책에서 감당해야 할 책임이 무엇인지를 생각하십시오. 무엇보다 믿음의 사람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책임 있는 행동으로 지금의 위기를 잘 극복하고 이전보다 더 살맛나고 더 따뜻한 사회를 만드는데 앞장서야 될 줄 믿습니다. 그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에게 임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1절, 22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그때 내가 여호수아에게 명령했다. 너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두 왕들에게 하신 일을 너의 두 눈으로 똑똑히 보았을 것이다. 여호와께서 너가 가려는 곳의 모든 나라에서도 이같이 해주실 것이다. 그들을 두려워하지 마라. 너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너를 위해 싸우실 것이다. 아멘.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격려의 말씀을 줍니다. 나이가 많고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경험이 많은 모세가 연륜이 짧고 경험이 적은 여호수아를 격려하는 것을 볼 수 있지요. 참으로 따뜻한 장면입니다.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이 행하신 것을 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것을 기억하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것을 간직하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헤스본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을 물리친 것을 분명히 알라는 것이지요. 그러니 우리가 싸우는 나머지 왕들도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실 것이라는 말입니다. 여호수아는 자신의 눈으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았습니다. 그러니 하나님만을 신뢰하라는 것이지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사람을 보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이제 눈에 보이는 것으로 인하여 더 이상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당당하고 담대하게 세상을 향하여 전진해 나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귀한 말씀, 생명의 말씀, 지혜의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공동체에 위기가 올 수 있는 놀라운 사건이 발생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그 위기의 상황이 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사건으로 하나님 이끌어주시고 해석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이유가 있다는 분명한 것을 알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더 좋은 땅, 더 아름다운 땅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예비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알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눈에 보이는 것을 가지고 서로 차지하려고 싸우려고 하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눈으로, 하나님의 시야로, 하나님의 관점으로 세상을 보는 넉넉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이 놀라운 말씀을 하나님 머리로 간직하지 않고 온몸으로 간직하고 체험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어서 이제 눈에 보이는 것 때문에 근심하고 걱정하고 눈물 흘리고 두려워하는 어리석은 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선포가 나의 선포가 되어 오늘도 예수의 이름으로 당당하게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하게 세상 속을 향하여 주의 뜻을 증거하는 자, 축복의 통로, 은혜의 통로, 구원의 통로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길이여 진리여 생명 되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 역사 교통 충만하심이 오늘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과 세상 속에 나아가 세상을 어루만지고 격려하고 위로하고 일으켜 세우는 성령의 사람으로 살겠습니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 앞에 결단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 머리 위에 저들의 눈물로 아파하는 가슴으로 함께 기도하는 이 나라와 이 민족과 열방과 교회와 또 내 사랑하는 가족과 이웃을 위하여 또 열방의 선교사님과 선교심 선교지 가운데에 함께하여 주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